박씨 두 형제가 살았는데 놀부는 형이요 흥보는 아우였다. 흥보가 형님한테 쫓겨나와 근근히 지낼 적에 하루는 배가 고파 울고 있는디 그때 마침 흥보가 들어오며 여보 마누라 우지 마오. 남이 들어 남보기로 내 집 흉만 떠나니 우지 마오. 흥보 마누라 하는 말이 아이고 여보 영감, 그러나 저러나 형제간밖에 없으니 건너마을 시숙댁에 건너가셔서 청국가이나 좀 얻어오시오. 대처 그 마누라 말이 원래 나 그럼 다녀 온세. 흥보가 건너간다, 흥보가 건너간다. 흥보 자리를 불자시며 다 떨어진 헌도 꼬박 불관자 종이다가 뒷동나게 휘둘러매고 서리 아침 좋은 날 발장기고 옆걸음쳐 이리저리 건너간다. 형님 동생 흥보로 고난이요. 오, 네가 바로 그 흥보냐? 네 말을 듣고 온 게 참말로 불쌍하게 되었구나. 너 오늘 온 짐에 보리나 좀 타갖고 갈래? 아유 형님, 흉년 곡식으로 들려먹기는 쌀보다 보리가 훨씬 더 낫답니다 형님. 흥, 그놈 들려먹는 속 도주어구나. 그럼 그래라. 여봐라 마당새야, 저 동편 곳간으로 돌아가면은 쌀 쟁여놓은 쌀 곳간이 있겠다. 쌀로 몇 슴 튀길까요? 너희는 가만히 있어. 그 옆으로 가면은 보리 쟁여놓은 보리 곳간이 있겠다. 아, 보리를 몇 슴 튀길까요? 건방진 놈 가만히 있으래도. 그 뒤로 돌아가면은 작년에 지리산서 도끼자루 하려고 쳐온 박달 박매가 있느니라. 그거 이리 가져오니라. 오늘 한 놈 시쿨 놈이 있다. 놀부란 놈이 대문을 딱딱 걸어 잠궈 놓고 흥보를 때리는디 놀보놈 거둥 바람 지리산 몽둥이를 눈에 번쩍 제껴들고 헛다 이놈 강도놈아, 나의 말을 들어봐라.
잘 살기 개복이요 못 살기는 니 팔자라. 나라 섬이나 주자원들 마당에 큰 노조개 방울방울 쌓였으니 이놈 주자고 돌려. 천만이나 주자원들 육봉장 큰게 안에 가득가득 닭을 지어 뱃속 안에 들어넣었으니 이놈 주자고 개돌려. 몽둥이를 들어매더니 다름에 이 괭이 치는 아이고야 방 터졌소. 아이고 형님 허리 부러졌소. 몽둥이를 피하려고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고만은 대문을 걸어놓니 날도 개도 못하고 그저 맞으며 안으로 쫓겨 들어가며 매 맞은 다리를 질질 끌고 가며 아이고 형수씨 사람 좀 살려주오. 감사합니다.